믿어져요, 주님이요. 주님 믿어져요. 정신 차렸어요, 주님. 정신 차립니다. 자기 부인 전부예요. 목사도 신학 교수도 아무리 유명한 자도 거듭나야 되고요. 자기 부인 일어나야 돼요. 선교사도 장담할 수 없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 이뤄야 되고요. 디폴트 값이 자기 부인 자파쇄 자기 십자가 지는 거예요. 디폴트 값이 예수님 온전히 영접하고요. 나를 드리는 거예요. 도구로 맡기는 거예요. 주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그 디폴트 값 예수 안에 있는 것이고 말씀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사상 누각입니다. 주님 깨닫게 하시고요. 그것을 단단히 붙잡고 가는 그 사람이 깨어있는 거예요. 적당히 가겠지. 적당히 믿으니까 천국 가겠지. 정신 차리셔야 돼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아니라면 안 됩니다. 아니라면 안 돼요. 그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쟤를 알며 쟤는 나를 따른다. 요한복음 10장 27절의 말씀. 명심하라. 자기 부인이 돼야 됩니다. 아무리 주님의 뜻을 알고 싶고 아무리 주님의 뜻 연구하고요. 이게 마귀의 소리인지 하나님의 소리인지 성령의 소리인지 마귀의 소리인지 자기 부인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자기 부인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예주님 자기 부인에 초점 맞추라. 자기 부인. 자기 부인의 영이다. 나 성령은 자기 부인의 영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위대한 말씀, 가장 중차대한 말씀, 가장 우리를 깨우는 말씀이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무조건 예스맨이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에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하십니다. 심판주로 오셔요. 그날 정신 차려야 돼요. 오른편에 선 사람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이에요. 자파쇄가 이루어진 사람이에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예요. 성령님 의지한 자예요. 끝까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 자예요. 맞아요, 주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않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성령님 내 안에서 역사 안 하면 아무 재미도 없고요. 의미도 없고요. 보람도 없고요. 느낌이 없어요. 주님이 하셔야 돼. 주님이.
그래요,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같은 분이 없어요. 그분 한 번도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예수님만 높여요. 성령님 본받습니다. 종이 자기 이름 드러나면 많은 거예요. 그거는 주인이 계신데 지가 앞에서 요놈 요놈아, 주인이 앞에 계신데 네가 왜 앞에서 어쩌버리냐? 너를 비켜라. 우리는 완전히 떠나가야 돼. 없어져야 돼. 완전 가루가 돼야 돼. 메시에데라마 주님만 높임받고 주님의 이름만 높여요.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형제를 위해 살아야 됩니다. 형제 위해 살고요. 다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살기 원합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라 주님 힘으로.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요, 바울 선생님은 내 안에서 발견돼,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만을 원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만 해요. 당신 안에서 발견되기만 합니다. 주여, 주님 안에서 발견되고 싶어요. 주님 말씀하셔요. 어렵지 않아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 작은 것에 감사하는 자 되어라. 불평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맡겨준 그것만 열심히 해라. 그것만 열심히 하면 돼. 그게 은혜로다. 내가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맡겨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맡겨준 그 일만 열심히 하면 내가 너 칭찬하리라, 사랑하리라, 감사하는 자 되어라. 주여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무리 순수하게 어떤 자를 생명 바쳐 사랑해도 의미 없어요. 그 사랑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돼요. 주님 주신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그 사람에게 만족합니다. 그 사람도 나에게서 나온 사랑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는 조석변입니다. 내 마음은 변덕스럽습니다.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부패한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나는 믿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나에게서 나온 사랑은 믿을 수가 없어요. 가짜예요. 가짜. 내가 행하는 겸손은 가짜예요. 자기 부인은 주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주님이 공급해 주셔요.
믿어져요. 주님 사랑해요. 남편 사랑도 인간적으로 사랑하면 의미가 없어. 기도도 의지적으로 하면 안 돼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는 아무 상이 없어요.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 상이 없어요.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겸손히 기도하고, 그게 자기 부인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증명이 된 거예요. 그 사람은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비밀리에 기도하고 받은 줄로 믿고, 그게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된 사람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나팔 불지 않아요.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지 않아요. 자기 부인 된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자기 부인 한 사람, 저 사람이 자기 부인을 했는지, 자기 십자가 졌는지, 자파세가 이루어졌는지, 자기 우상이 깨졌는지 알 수 있는 거는 자기 이름이 드러나는 거 가장 싫어합니다. 그 사람이 진짜예요. 예수님만 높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예수님 홀로 영광받고 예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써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그 사람이 자기 부인 되신 분이에요. 그 사람이요. 깨달을지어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셔야 돼요. Coram Deo. En Christo. 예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자기 부인 된 사람은 철저히 점검합니다. 내 생각, 내 의도, 내 목적, 수단, 방법, 과정, 결과, 모든 것이 내 힘으로 안 합니다. 주님 주신 힘으로 합니다. 그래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주님께 받아서 행합니다. 겸손해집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냥 입만 열면 영광 돌리고, 주여 그런 자 되게 하소서. 그런 자 되게 하소서. 그런 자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성령님 지금 그렇게 하셔요. 성령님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예수님만 드러냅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아버지 말씀에만 순종합니다. 자기 스스로 영광을 추구하지 않았어요. 아버지 영광을 구했어요. 주여 그 예수님 본받습니다.
깨어있음은 자기 부인을 인식하는 거예요. 깨어있음은 내가 자기 부인이 됐는지를 인식하는 것이고요. 깨어있음은 내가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는지, 주님의 도우심을 구했는지, 주님께 여쭤보았는지, 주님의 인도를 받고 있는지, 주님의 지시를 받고 있는지, 내 안에 시편 86편 17절 은총의 표징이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는 거예요. 항상 점검할지어다. 완전히 깨지고 부서지고요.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져야 돼. 가루가 돼야 돼. 가루가. 조금이라도 나를 높이고자 하고 인정받고자 하면 주님이 위로 없습니다. 그 사람한테. 주님의 위로가 없어요. 진짜 만족, 진짜 사랑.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그걸 몰라요. 자기 부인이 안 된 사람은 아, 저 사람 자기 부인이 안 됐구나. 말을 해도 몰라. 왜? 확신범이기 때문에 몰라. 이름이 사라져야 돼. 완전히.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요, 주님. 살겠어요. 사는 게 재미나요. 신나요. 유명인은 사는 게 불편합니다. 유명해지고 연예인 되고 얼굴 팔리면 불편해. 얼굴 가려지는 게 복이에요. 남이 나를 모르는 게 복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레네 데게 데라바나 카르디드레라비아달라리키티세탈라 알데스 로크트레티케티 트로모토카시라 키스베텔라 프로카라이아 라스다라 카날라마 에나말라이스 티페라 헤나마케티 데세달라로 레세레드라바라 카르디케티 세텔라. 자기 부인이 안 되면 인본주의로 생각합니다. 판사가 재판을 거꾸로 해도 눈물 흘리면서 좋아해요. 그게 맞는 줄 알아요. 아, 저 사람은 자기 부인이 안 됐구나. 거꾸로 보이는구나. 자기 부인이 안 되면 사물을 거꾸로 판단합니다. 그 사람은 그게 옳다고 생각해서 밀어붙이는 거예요. 맞아요, 주님. 정신 좀 차립시다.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정신이요. 자기 이름 팔리는 거 좋을 게 하나 없어요. 몰라야 돼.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고, 그렇게 자기도 그냥 세상이 모르게, 세상이 그냥 전혀 전혀 모를 정도로 그러다가 에녹이 사라졌어요. 그 사람만 데려갑니다. 에녹. 하나님이 에녹을 찍어서 올라갔어요. 유명한 자들 다 남았어요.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맞아요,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루다라 이기다라 라바. 감사합니다. 마시투라 리키티 세슬레로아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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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소서. 나는 사라지게 하소서. 주여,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소서. 가장 사람이 피곤한 것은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게 가장 피곤한 일이야. 남을 간섭하고 통제하고 아주 피곤한 일이에요. 내가 지배하는 거 아주 피곤합니다. 내 안에서 주님이 하셔야 돼. 주님이 해야 재밌어요. 즐거워요. 내가 그 사람 설득하는 거 피곤합니다. 그런 짓 이제 졸업하자. 인간적인 방법으로 짜증내면서 설득하려고 그러지 말자. 말을 적게 하자. 주님께 맡겨버리자. 그래서 주님 말씀하셔요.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은 철저히 주님께 맡깁니다. 철저히 맡겨드려요. 염려 안 해요. 그래서 그 사람 안에 주님이 내가 한다. 그래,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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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의 천국이 임하고요. 계속 주님의 칭찬이 임하고요. 성령님의 감화감동이 있고요. 시편 86편 11절에 은총의 표징이 계속 나타납니다. 그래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주님 사랑해요. 우리는 돌아서면 잊어버리잖아요. 우리는 완악해서요. 변덕이 죽을 듯하고요. 돌아서면 잊어버리고요. 하루에도 조석편이고요. 양은 냄비가 시끄럽다가 시끄럽다 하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 믿으면 안 돼요. 이렇게 나 같은 자들 주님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주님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때 주님 사랑받아요. 내가 유명해지면 뭐해? 내가 이름 날리면 뭐하고 사람이나 칭찬하면 뭐해? 예수님 사랑받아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받아야 돼. 다 필요 없고요. 사람이 나 높이는 거 반갑지 않아요. 주님만 높여야 돼요. 주님. 맞아요, 주님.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고요. 한순간도 생명을 유지할 수 없고요. 주님이 손 놔버리면 끝이에요. 우리는 주님이 손을 탁 털어버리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한순간에 호흡 돌아갑니다. 한순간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뭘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어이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하셔야 돼. 주님만 하셔야 돼. 주님만 하셔야 돼. 주님이 일하셔야지. 내가 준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쓰레기입니다. 주님이 줘야 돼. 내가 내 거 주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주님께 받은 거 줘야 돼. 그래야지 그게 만족이 있고요, 기쁨이 있고요, 영광이 되고요. 맞아요, 주님. 전도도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금식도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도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주님이 기도하셔요. 산제사로 드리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순종만 해요. 주님이 받아주셔요. 주님이 받아줘요. 그래서 재미있어요. 삶이 허무하고요, 삶이 재미없고 무의미한 거는 자기 부인이 안 됐기 때문이다. 자기 부인 되면 주님이 사랑을 부어줘요. 기쁨도 부어줘요. 맞아요, 주님. 맞아요, 주님. 우리는 내 힘으로 절대 변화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변화돼요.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셔요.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주셔요. 나도 변화시켜주고요. 내 남편도 변화시켜주고 내 자식도 길동이도 변화시켜주시고요. 내가 주님께 충성할 때 주님이 변화시켜주고요. 내가 변화되면요, 모든 것이 사랑으로 보여요. 다 사랑스러워요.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은 눈에 들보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다 사랑스럽게 보이고 다 긍휼히 여겨지고요. 불쌍히 여기고 내 남편도 불쌍하고 내 자식도 불쌍하고. 전에는 네 탓이었는데 자기 부인이 되면요, 이제는 내 탓이 돼요. 내 탓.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어리석었어요. 내가 욕심 부렸어요. 내가 늘 고집 피웠고요. 인간적 방법 썼고요. 내 힘으로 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힘들었어요. 맞아요, 주님. 맞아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께 맡겨버리면 두려움이 떠나가요. 감사합니다. 메시토라바라디카초토라갈루타케메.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주님 사랑해요. 아비티들레들라라로보달라카디아디케드레세들라라바비들리시토라 마라마라 로다라디케나멜레데세타카차드라라토스. 전신갑주도 주님이 입혀주셔요. 전신갑주 입혀주셔요. 자기 부인 되면요, 성령의 열매가 맺혀져요. 성령의 열매 내가 맺는 게 아니고 주님이 맺어주시고요. 그릇의 기름도 주님이 준비해 주시고요. 다 준비해 주셔요. 자기 부인도 내가 순종하면 주님께서 자기 부인 되게 해주셔요. 자기 부인이 돼요. 맞아요, 주님. 자기 부인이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하노라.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늘 위에 하늘이 있고, 그 위에 또 하늘이 있고, 그 위에 더 높은 자가 있고, 그 위에 우리 주님 예수님 계셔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은 자기 부인 된 사람한테 그냥 쏟아부어줍니다. 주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다윗은 자기 부인 된 사람이에요. 자기 부인이 됐어요. 오슈 오슈 드레케르멜레라 드라히토미드메케레라 그라티티 수타로 마카이아레라디아스 레슈레라 카나마카 노레데게데라디사토라카 나라디기드미크티세로에로 드레스베레카라비다티 God make this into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두렵지 않아요. 세상이 아무리 급변해도요, 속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넘어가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이 다 믿어지고요. 자기 부인 돼야지 말씀이 깨달아져요. 세계 경이교회요. 왜냐하면 자기 고집으로 자기 의로 해석하기 때문에 성령이 인도받으셔야 돼요. 나를 비웁니다. 나를 버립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많이 맺는다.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과실을 많이 맺어요. 과실을요. 과실을 많이 많이 맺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요 주님 안에 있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초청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과실을 많이 맺을 수 있어요? 자기 부인해야 된다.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자기를 부인해야 돼. 자파서 일어나야 돼. 자아의 우상 깨져야 돼요. 네 생각대로 하지 말고 나에게 묻고, 네 힘으로 하지 말고 내 힘으로 하고, 네가 결정하지 말고 나의 판단에 맡기고. 맞아요, 주님. 그게 자기 부인이야. 항상 그래야 됩니까? 그래, 항상 그래야 된단다. 매 순간 그렇게 해야 된단다. 그것이 디모데전서 4장 10절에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는 것이다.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게 경건에 이르는 연습 중에 으뜸이에요. 으뜸이요. 심지어 남을 섬길 때도, 오래 참을 때도, 인내할 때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려 할 때도 항상 성령님께 여쭈고 해야 되고요. 성령님께 여쭈고요. 공급받아서 그 지혜로, 그 사랑으로 실천하고요. 감화감동 사인으로 받고요. 맞습니다.
항상 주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께 물어봐야 돼요. 여쭤보고요. 순종하고요. 주님께 확인하고요. 확인받고요. 숙제했으면 검토받고요. 주님 내가 잘했어요? 못했어요? 주님 잘했어요? 못했어요? 확인하셔야 돼요. 성령님께. 숙제 검사 맡아야 돼요. 자기 부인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얘야 또 올라오는구나. 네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슬슬 교만기가 올라오는구나. 좌파세계에 들어가거라. 네가 왜 염려하냐? 내가 주인이 되었구나. 주님이 점검해 주셔요. 계속 점검받고요. 검토받고요. 숙제 검사 받아야 돼요. 애기처럼요. 어린아이처럼. 그러면 주님이 사랑해요. 계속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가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계속 주님께 여쭤봐야 돼요. 확인받고. 그러다 올라갑니다. 가만히 있으면 큰일 나요. 맞은 줄 알고 착각했다가 큰일 납니다. 잘하는 줄 알고. 에이 설마 잘했겠지. 아니에요. 확인해야 돼요. 주님 잘못했으면 지적해 주세요. 징계해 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나는 둔합니다. 확실히 보여주세요. 확실히. 확실히 깨닫게 해주세요. 이렇게 여쭤봐야 돼요. 그리고 사인 달라고요. 자기 부인 됐는지 안 됐는지 주여 사인 달라고, 지혜 달라고 계속 구해하고 두드리고요. 확인하고요. 문 두드리고요. 기다리고 성령님 기다리고 찾고 기다리고 감사하고요. 기뻐하고요. 그렇게 해야지 훈련이에요. 그게. 성령님과 교제하고요. 대화하고요. 징계도 받고 위로도 받고요. 칭찬도 받고. 성령님이 코치고요. 예수님이 감독이에요. 하나님은 구단주예요. 우리는 선수들입니다. 깨달을지어다. 맞아요, 주님. 살아있습니다. 주님 말씀 그대로예요. 저는 받은 대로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해드려요. 전해드려요. 그대로 받고 행할지어다. 예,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주님이. 하나님이 구단주셨구나. 예수님은 감독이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해되는 멘트합니다. 주님 말씀은 틀림이 없어요.
성령님께서 입에 말씀을 넣어주셔요. 넣어주셔요. 계속 여쭤보고요. 교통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안심합니다. 주님하고 그냥 대화가 없으면 끝난 거예요. 어떻게 검증해요? 계속 주님하고 검증하고요. 확인사살하고요. 숙제검사 받고요. 혼나기도 하고 칭찬도 받고 점검받고 교정도 받고. 그렇게 하면 재밌어요. 사는 게요. 그래야 재밌어요. 재밌다. 착각합니다. 산제사로 드린 줄 알고 자기 부인 드린 줄 알고. 그 착각이에요. 확신범 됩니다. 잘못하면요. 정신 차립시다. 예, 주님 감사해요. 할렐루야. 깨어있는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